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음, 오늘은 산채품하고 이 수정중투, 음, 수정중투 두 촉짜리인데요. 어, 배양하시던 거 이거 먼저 판다고 해가지고 가져왔거든요. 음, 수정 삼 반, 삼 반도 들어있어요. 삼 반 중투, 수정 삼 반 중투로 보면 되겠네요. 약간 단엽성 그런 기질도 있는 것도 같고, 아주 목대가 굵어가지고 짤막해요. 두 촉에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? 음, 그리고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음, 한 어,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난석이 이렇게 있으니까 한 그 정도 되는데 아주 목대가 엄청나요. 그냥 제 손가락, 깨끼 손가락, 어, 깨끼 손가락보다 조금, 조금 더 가늘네요. 아, 괴물처럼 생겼네요. 괴물처럼. 자, 우람하죠. 응. 자, 수정중투 두 촉짜리요. 자, 이렇게 하고, 다음에 이제 합천에서 산채해 온 건데요. 음, 잎도 까랑까랑해요. 이건. 그리고 배골도 좀 있고, 그리고 중요한 게, 이제 요거는 이 끝이 다 찝혔어요. 이렇게. 자, 끝이, 예, 잎장이 이렇게 다 찝혀 있어요.
자, 이게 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. 어, 삼 번도 뭐 큰 무늬나 그런 건 없지만은 이 별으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. 요것도 살짝 돌면서 입장은 짱짱해요. 또 입장도 짱짱하고, 자, 이게 삼 번이거든요. 삼 번. 이게 삼 번 산채품. 음, 이것도 좀 짱짱하네. 다 생강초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, 어, 일 번 수정중투 하고요. 음, 이 번 산채품과 삼 번 산채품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자, 마음에 드시는 거 문의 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연락 주시고요. 이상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